자, 오늘은 정치 테마주 하나 분석을 해볼게요. 자, 화천기계가 지금 무엇 때문에 오르는지는 다 아시죠? 과거에 이 종목의 별명이 황천기계였거든요. 자, 여기 때를 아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도 제가 그림을 그렸던 기억이 나는데, 자, 오랜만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차트가 어떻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나서 쭉 흘러내린 다음에 사람들이 탈출할 틈도 못 주게 만들었죠. 이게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치 테마주는 말 한마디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좋았던 게 갑자기 다음날 어떤 이슈가 만들어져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도 못 주고 그냥 폭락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시는 세우글로벌 이 회사도 과거에 정치 테마주였거든요. 움직임을 한번 보세요. 움직임이 너무 끔찍하죠? 이게 정치 테마주는 하루아침에 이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이러한 리스크가 늘 존재를 합니다. 제가 보기에 화천기계 자체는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잠깐 회사에 대해서 분석을 하자면 연간 실적 매출액을 먼저 볼게요. 이게 꾸준하게 발생을 합니다. 분기마다 매출액이 300에서 500억 정도 사이를 발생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이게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꾸준하게 어디론가 물건을 판매를 한다면, 고정적인 거래처가 있다면 이 정도의 매출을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규모를 봤을 때도 뭔가를 대량으로 납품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만 영업이익 부분에 있어서는 개선이 안 되고 있죠. 특히나 작년에는 적자가 났고 그 전 연도에도 뭐 딱히 좋았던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이 수치만 놓고 보면은 회사에 대한 전망이나 성장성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납품할 때 단가를 확 낮추지 않으면 영업이익이 개선되기 어렵거든요. 그렇다고 생산시설을 갖고 있는데 인력을 줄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비용을 절감하기가 쉽지 않은 구조예요. 원가를 절감하지 않는 이상 또는 경쟁업체가 사라지지 않는 이상은 쉽지 않은 매출 개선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 때문에 당연히 상승하는 건 아니겠죠. 그럼 오로지 정치적인 이슈 하나만 가지고 오르는 주식이라 이렇게 우리가 일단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차트 분석이 별로 안 먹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치 쪽은 뭐 하나 잘못되면 그냥 뭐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밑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주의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잘 모르고 이런 거 투자했다가 굉장히 곤욕을 치를 수도 있어요. 자, 먼저 정치주들은요, 이게 랠리를 오래 가는 게 좀 쉽지가 않아요. 대선주 같은 경우는 후보가 거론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승을 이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최근에 있었던 뭐 한동훈 테마주도 그렇고 언론에서 얼만큼 띄워주느냐에 따라 그 주식이 계속적으로 가고 말고가 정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언론에서 한 정치인을 계속적으로 조명하면서 이야기하진 않죠.
그 말은 즉 이게 유행이고 이걸 투자하는 사람들도 이 회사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이 유행에 편승해서 정치 테마주라는 걸 알고 투자하기 때문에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진다? 네, 수직 하강하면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일반적인 회사가 있어요. 아주 건실한 회사고 예를 들어서 뭐 AI를 개발하고 또는 2차 전지를 개발을 해요. 그럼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이 섹터 자체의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회사가 뭐 좋은 일도 있겠지 하면서 물려도 냅둘 수가 있어요. 근데 정치 테마주는 그게 아니에요. 화천기계라는 회사의 성장성을 보고 들어온 게 아니라 유행에 편승해서 들어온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주식을 계속 가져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난 버텨야지 이런 사람이 거의 없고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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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자 도망치자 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반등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하면 결국 정치주를 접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하다 보면요. 그러면 정치주에 따른 이러한 특성을 분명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또 장점은 뭐냐면 언론에서 누군가를 도배를 하잖아요. 어떤 특정 정치인을 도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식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엄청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인데 정치 테마주로 엮이는 회사들이 사실은 회사 자체의 전망이 그렇게 밝지 않은 경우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이렇게 생각을 해요. 회사가 특별한 이슈가 없어서 주가를 올릴 수가 없다면 정치 테마주에 편승해서 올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세력 입장에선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정치 테마주는 국내 세력이 좀 관리해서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금이 좀 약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HLB 이런 종목들은 뭐 조 단위로 거래가 터지기 때문에 국내 세력들이 이걸 건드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금 규모가 안 되니까 해외에서 매집을 하니까요. 근데 국내 이슈를 다루고 있고 국내 언론사를 컨트롤할 수 있고 국내 소식을 구석구석 알 수 있는 세력이라고 하면 이제 좀 성장 규모가 제한되는 그런 회사를 가지고 이슈를 터뜨려서 올리는 경우가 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게 맥락이 같은 게 에디슨 EV도 과거에 그랬던 거고 회사가 성장성이 제한되는 회사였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이슈로 이제 끌고 온 거죠. 유행으로. 그리고 최근에 올랐던 CCS도 마찬가지죠. 초전도체라는 이슈를 이용해서 회사의 성장성이 제한돼 있는 회사를 주가만 올려버리는, 주가를 10배 이상 뛰어버렸죠. 그러한 전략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이때도 그랬고 이 정치 테마주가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곧바로 안 좋은 소식을 내놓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력들이 한창 올려야 되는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이 기간이라는 게 약간 정해져 있어요. 그래도 한 달 이상은 갑니다. 이 기간 동안은 안 좋은 이슈를 안 만들고 그 다음에 안 좋은 이슈를 만듭니다. 보통 그래요. 한동훈 관련주도 잘 오르다가 갑자기 좀 여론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야, 이제 많이 올렸다 싶으면 그때 또 언론에서 방향성이 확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제 의견을 참고하시면서 이 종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정치 테마주가 또 발생하게 될 텐데 그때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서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물리지는 않겠죠. 물리는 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칠게요.